안녕하십니까. 일상생활 속 도전하는 유튜버 도린입니다. 지금 영남알프스 마지막 산 9봉 중에 마지막 산 고헌산을 가고 있습니다. 이 유튜브 켜기 전에 문복산 먼저 찍고 왔어요. 좀 뭔가 시원섭섭한 느낌이 드네요. 오늘 구름이 많아가지고 선선하니 산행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제가 저번 주에 가지산과 운문산을 갔거든요. 그때 제가 물을 약 1리터 정도 챙겨 갔는데, 와, 날씨가 더우니까 1리터로 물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이게 물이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너무 불안한 거예요. 아, 물이 없구나. 근데 자꾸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내려오는 사람들이 이제 있으니까 제가 양해를 구해서 500ml 생수를 500ml 생수 두 통 정도를 이제 내려가시는 분에게 얻었어요. 아, 생각보다 물이 엄청나게 들어가더라고요. 더운 날에 산행을 할 때. 여러분도 참고하셔가지고 무더운 날에 긴 장거리 산행 한 10km 이상 산행을 할 거면 물을 넉넉히 챙겨 가야 돼요. 저도 오늘 그래서 물을 1.5리터 챙기고 그 포카리 스웨트 500ml 하나 챙겨왔어요. 근데 오늘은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이런 나무들을 재놓은 거 보니까 이게 계단을 설치해서 이런 보수공사를 하려나 봐요. 그 산행하시는 분들 좀 더 편안하게 계단을 이용해서 하라고 이렇게 작업을 하나 봅니다. 저는 계단보다는 이런 자연적인 그런 코스가 좋은 것 같은데,
You've been caught on the wrong side of love. You're not sure you can trust now. Take a risk, make it count, fight your fears. Don't be scared to open up now. Girl, you and I can't deny that it's right. We deserve to be in love now. I understand you were damaged before. Girl, it's time to put your guard down. <laughs> And I promise, baby, I'm not him. I know he did you wrong, but I'll never break your heart again. And I promise, baby, that as long as we're together, it'll be alright. Baby, follow me, all we need is time. Girl, don't be afraid to let your feelings show. Trust me, I
제가 산행하는 스타일이 좀 안 쉬고 천천히 이제 정상까지 가는 스타일이에요. 길이가 얼만큼 되든 얼마나 높든. 그 이유는 우선 이 배낭을 벗고 매는 게 너무 힘들어요. 우선 정말 힘들면 중간에 그냥 서서 조금 쉬었다가 다시 가는데, 그리고 중간에 물도 좀 잘 안 먹는 스타일이에요. 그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정상에 딱 도착했을 때 그 갈증의 그 끝에 막 갈증에 이제 미쳐 있을 때 그 뜨뜻미지근한 맥주를 딱 들이키면 진짜 그 맛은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죠. 운동 쫙 하고 땀 쫙 빼고 그런 식당 같은 데서 시원한 맥주 한 잔 먹는 느낌이랄까? 그런 것 때문에 좀 물을 좀 최대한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좀 변태스러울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다른 산행을 하시는 분들은 중간중간에 물 보충해 주는 게 엄청 중요해요. 중간에 탈수도 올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꼭 힘들면 쉬고 물 보충도 해주고 중간중간 간식 같은 것도 챙겨 드시고 해야 돼요.
저도 이제 좀 산행 스타일을 좀 바꿔야 되는데 좀 노력해봐야 될 것 같아요. 사람도 없고 바람은 시원하고 정상 가면 추울 것 같아요. 밤 되면. 힘들 때 항상 뒤를 돌아보면 멋진 풍경이 없죠? <laughs> 그냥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laughs> 멋진 풍경이 나올 때까지 올라가시면 돼요. 얼만큼 온지는 잘 모르겠지만 거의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또 이 바람이 대한 악몽이 떠오르고 있네요. 그때 신불산 갔을 때, 진짜 미친 바람을 만나가지고, 멘탈이 탈탈 털렸던 그 기억이 떠오르네요. 제가 산마다 1박 했던 곳이 신불산, 그 다음에 운문산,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지? 기억이 잘 안 나. 지금 가고 있는 고헌산에도 자고 내일 내려올 거니까 고헌산. 생각났어요. 천왕산이나 재약산 둘 중에 하나 잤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억력이 떨어져서요. <laughs> 이번 구봉할 때는 다 어디서든 하루를 잤네요. 다시 이제 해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와, 저 진짜 날씨 요정인가 봐요. 제가 가는 곳마다 날이 좋아지거나 아니면 제가 도착했을 때, 하산했을 때 비가 오거나, 진짜 날씨 요정 도린인가 봅니다. 으하하하.
제 기억 속에 이쯤 되면 정상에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 드디어 탁 트인 시야가 탁 트인 공간이 나오네요. 저 밑에 마을도 보이고, 해도 뜨고, 조금만 더 힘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이 보인다. 가보자, 가보자. 저기 끝에, 손끝에 보이는 게 고헌산 정상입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한 5분만 걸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전세캠을 할 수 있으려나 참 궁금하네요. 저희 정상에 사람들이 많이 보이는데 우선 가보도록 하죠. 가보자, 가보자. 바로 앞에 보이는 게 정상석입니다. 정상에 다 왔네요. 와, <laughs> 영남알프스 9자 완등했어요. 우후. 날도 좋고 모든 게 지금 완벽합니다. 사람들 많아가지고 촬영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한 4시 반? 5시쯤 된 것 같아요. 지금 등산객도 없고 바람은 좀 많이 불지만 시원한 맥주, 뜨뜻미지근한 <laughs> 맥주 한잔 하겠습니다.
와, 역시 이 맛은 지옥에서 저 세상에서 돌아오는 <laughs> 현실로 돌아오는 그런 맛까지는 아닌데 오늘은 좀 덜 힘들었나 봐요. 그래도 이 뜨뜻미지근한 맥주가 정말 맛있고 시원하고 마치 뭐라 해야 되지, 하루를 마무리하는 느낌? 내가 이제 힘든 걸 다 했구나, 보상 같은 이 그런 느낌. 와, 바람이 진짜 미친 듯이 부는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지금 한 6시 조금 넘었거든요. 등산객이 더 이상 안 온다 생각하고 지금 텐트를 쳐야 될 것 같아요. 좀 있으면 너무 어두워지면 텐트 치기가 너무 불편할 수 있으니까 지금 텐트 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텐트 완성했어요. 와, 진짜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어이, 텐트가, 아이고, 뭐지, 잘 견딜 수 있겠죠? <laughs> 참 걱정이 큽니다. 야경은 못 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이 저녁 야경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뷰를. View 하나 보고 이렇게 텐트를 치고 있습니다. 와, 내부 세팅 다 끝났습니다. 바람이 <laughs> 미쳤어요 또. 오늘 잠은 다 잔 것 같아요. 보통 때도 제가 잠이 조금 예민해가지고 좀 소리 나거나 이러면 금방 잘 깨는 스타일인데 오늘은 잠자는 걸 포기해야 되겠어요. 벌써 이게 운무라 해야 되나요? 예, 안개가 갑자기 짙게 막 쌓이고 있어요. 야경 보기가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6시 40분 정도 되었어요. 이제 사람도 안 오고 할 것 같아서 저녁을 좀 먹어볼까 합니다. 저녁은 집에서 만든 알리 올리오 바질 페스토 파스타를 만들어 왔어요. 궁금하죠? 궁금하죠? 지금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후! 배고파. 빨리 준비해 볼게요. 짜자잔! 면은 뿔면 맛이 없으니까 좀 알단테보다 조금 더 익혀가지고 가져왔어요. 맛이 엄청 기대됩니다. 맛있어 보이나요? 빨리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새우랑 같이 먹어볼게요. 엄청 자주 먹는 맛이라서 오늘 산에서 먹으니까 좀 더 특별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와. 와, 와. 근데 파스타 원래 차게 먹는 거 맞죠? 진짜 맛있어. 와. 제가 산에서 해먹었던 음식 중에 세 손가락에 드는 것 같아요. 와, 너무 맛있네요. 아, 맥주도 한 입.
와, 밥 다 먹었습니다. 와, 너무 추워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텐트 안에 들어가가지고 좀 체온 조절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빨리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니까 확실히 바람은 막아주네요. <laughs> 아, 참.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안개만 안 끼면 여기서 야경도 보이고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체온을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봐요. 추워. 체온이 너무 떨어져 가지고 장갑을 꼈어요. 와, 그 정도로 날이 지금 춥고 바람도 엄청나게 불고 있습니다. 체온 조절 잘 하셔야 돼요, 다들. 아침에 안개가 너무 많이 꼈네요. 신기한 건 <laughs> 어제 그렇게 바람 미친 듯이 불다가 야, 아침 되니까 이렇게 바람이 거의 불지 않네요. 좀 억울한 것 같습니다. <laughs> 무튼 좋은 아침이에요. 제자리 맑게 자신 있게 정리 끝났습니다. 안개가 많이 꼈죠? 여기가 안개가 거의 365일 중에 360일 안개가 낀대요. 근데 어제 야경을 볼 때 안개가 없는 날이 잘 없다는데 운이 좀 좋았나 봐요. 이제 철수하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침에 새소리가 참 듣기 좋네요. 예, 하산을 마쳤어요. 이제 임도, 아니다, 도로를 좀 걷고 있어요. 조금만 내려가면 주차장이 있거든요. 이제 무사히 내려와서 사고 없이 무사히 잘 왔습니다. 다음 산행 때 봬요. 안녕.